엔비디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작년 매출액은 2023년도에 이어서 100%가 넘는 엄청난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고 이익도 거의 100% 이상 급증을 했습니다. 다만 2023년도에 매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거의 이익이 급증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고 140% 이상 성장을 작년에 했습니다. 다만 이때 시장 높이가 너무 높아져서 뒤에 보시면 value도 굉장히 또 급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매출액이 100% 이상 성장할 것인지가 관건인데, 일단 올해 실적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많은 의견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막상 결국엔 실적을 까봐야 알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연간 PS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SR 값은 일전에 엔비디아가 비트코인이 처음 나오면서 그래픽카드 사재기로 인해서 주가가 급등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고점이 이때였습니다. 그리고 거의 한 3분의 1 토막이 난 후에 거의 저점 대비 15배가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고점이 34불 이랬고 거의 반의 반 토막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주가가 큰 폭으로 빠졌다가 이제 바닥을 찍고 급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고점 부근 value는 거의 20 후반 정도인 것 같고 30을 넘은 적은 딱 한 번이 있는데 이번에는 30을 넘지 못하고 좀 밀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거의 강기였다. 그리고 저점 부근 value는 보통 10 초반 이쯤이고 많이 빠지면 5까지도 빠지는데 일단 지금 수준은 굉장히 좀 높은 수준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만약에 올해 실적이 또 100% 이상 급등하면 자연스럽게 PBR은 10 초반 정도까지 맞춰질 수가 있는데 그거는 또 실적이 나와봐야 알기 때문에 올해 2025년도 1분기 실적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114% 성장했으니까 이번에 만약에 매출 성장이 100% 이상 나오지 않는다면 이 고value를 해소하는 방법은 강제 이격 축소, 주가 하락으로 인한 강제 이격 축소밖에 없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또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다. 그래서 강제로 맞추기 위해서는 지금 주가에서 최악으로는 반토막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가 좀 중단기적으로나 중기적으로나 약간 변곡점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지금 상태의 약간의 거품이 걷히고 나면 이렇게 큰 덩치의 기업이 이렇게 성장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말이 안 되지만 주가가 이렇게 또 버티고 있는 거 혹시나 또 실적이 급등하면은 또 미친 듯이 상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이 아직은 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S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SR 값은 28.6, 저점은 14.1, 표준 편차는 1.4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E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120.6달러고 위로는 125, 아래로는 117달러입니다. 주가가 지금 주봉 20주선을 이탈한 후에 반등을 했지만 다시 또 이탈하는 모습이고, 마찬가지로 또 반등했다가도 또 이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올해 1분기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있기 때문에 기대감도 있고 약간의 걱정, 우려도 섞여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지금 변동성에 휩쓸리기보다는 실적이 나오는 걸 보고 차분하게 기다렸다가 접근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저점은 104.77달러까지 하락을 했는데 102달러를 깨면은 좀 재차 회복하는데 좀 힘들 수 있고 추가적인 value 이격 축소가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간 PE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ER 값은 2022년도에 이익이 반토막이 나면서 자연스럽게 value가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23년도에 이익이 급증하면서 다시 또 value는 반의 반토막까지 낮아졌고, 그 이후로 주가가 거의 뭐 급등을 했지만 이익도 계속해서 급증을 했기 때문에 현재 적정 수준의 value를 유지를 하고 있고, 지금 올해 저점 부근 value는 이전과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좀 높은 수준입니다. 평상시보다도 한 2배 정도 높은 수준이고, 이때는 실적이 감소했기 때문에 value가 증가한 거라서 비교하긴 그렇고, 이전에 최대 거품이 낄 정도로 급증했을 때보다도 높은 수준이라서 일단은 올해 1분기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지 않는다면 추가 조정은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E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ER 값은 50.6, 저점은 25, 표준 편차는 2.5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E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120.6달러고 위로는 128, 아래로는 120달러입니다. 현재 거의 뭐 105달러를 살짝 이탈하고 지금 반등을 했는데, 일단은 이전 전저점을 깨고 내려갔다가 반등을 했기 때문에 여전히 하락 추세라 볼 수가 있고, 확실하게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는 일단 이 고value가 자연적으로 실적 개선으로 인해서 낮아질 건지 아니면 주가 하락을 통해서 낮아질 건지 아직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올해 1분기 실적이 나올 때까지 지켜보는 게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연간 PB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BR 값은 일단 굉장히 좀 높은 수준입니다. 이전과 비교해서 꽤나 높은 수준이고, 저점 또한 굉장히 좀 높은 수준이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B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BR 값은 47, 저점은 23.3, 표준 편차는 2.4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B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120.6달러이고 PBR valuation 기준 위로는 128, 아래로는 120입니다. 뭐 어쨌든 간에 일단 단기적으로는 뭐 이런 식이긴 한데 솔직히 105달러까지 와도 뭐 여전히 이전과 비교해서 높은 수준의 value라서 올해 1분기 실적 확인이 되기 전에는 이 가격이 싸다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다. 정말 정말 좋은 기업인 건 맞습니다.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결국에는 이런 게 매출의 급성장으로 나오고 있고 투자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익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수익성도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결국에는 이러한 실적 모멘텀이 언제까지 이어질 거냐라는 건데 뭐 그것 또한 아무도 정확하게 예측은 할 수는 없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따졌을 때 그래도 합리적인 선에서 접근을 해도 지 않은 곳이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일단은 확인할 건 확인하고 넘어가는 게 좋다. 다음으로 엔비디아의 매출 현황을 살펴보면 AI 쪽 매출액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매출도 거의 2배 이상 늘었고 이익도 거의 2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다만 그래픽카드는 거의 뭐 제자리 걸음하고 있고 이익은 오히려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진짜 AI 가속기 여기서의 매출 성장이 둔화가 된다면 주가는 또 굉장히 가파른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2023년도에도 이렇게 증가하고 나서 혹 설마 설마 또 매출이 성장할까 라는 생각에 주가가 조금 하락했다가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자마자 고점을 뚫어버리고 엄청나게 급등을 또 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딥시크발 이슈가 좀 있어서 이전보다는 칩 수요 증가가 둔화가 될 수 있다라는 뭐 그런 의견이 있지만 뭐 실적을 까봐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1분기 실적이 좀 중요할 것 같고 만약에 올해 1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밑돈다면 추가 조정이 좀 이어질 수는 있겠지만 또 주가가 꽤나 괜찮은 구간대까지 하락하게 되면 접근하기에는 좋은 기회가 생길 수도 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